아만다바인즈 알지? 예전에 완전 하이틴 로코 퀸이었잖아. 쉬즈 더 맨, What a Girl Wants. 귀엽고 청순하면서도 발랄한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는데 요즘 근황 보면 진짜 충격이야. 그녀는 최근에 인스타 스토리에 입술 필러 맞은 인증샷을 올렸어. 게다가 코 피어싱까지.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안검 성형으로 눈꺼풀 피부를 잘라냈다고 고백했거든. 자신감 회복을 위해서래. 같은 해 삼월에는 나체로 미국 엘에이 거리를 오가다 경찰에 체포된 바 있지. 또 작년 유월엔 체중 감량을 위해 오젬픽을 쓴다고 했거든. 실제로 육 파운드 빼고 인증샷까지 올렸어. 요즘 외모에 엄청 집착하는 느낌? 사실 아만다는 이천십삼 년에 약물 문제, 정신질환으로 강제 입원됐고 구 년간 후견인 밑에서 살았어. 이천이십이 년에야 해제됐지. 하지만 일 년 후 다시 정신병원 입원. 완전 힘든 인생이었어. 게다가 올해 사월엔 온리팬스 계정까지 열었어. 이유는 팬들과 디엠 소통이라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불안정해 보인다고 했지. 예전에 아만다, 그땐 청춘의 아이콘이었는데 지금은 필러, 성형, 약물 논란, 정신건강 이슈까지 완전 반전 드라마. 팬들은 하이틴 스타의 몰락을 안타까워하며 어서 복귀하길 바라고 있어.